기사를 볼 때 좀 다르게 보니까 다르게 보고 또 참조하는 것들 같이 보셨으면 하는 것들을 얘기할까 해요. 이거는 뭐 아다시피 찬물 끼는 강남 3구, 불붙은 경기 인천. 강남 강북 안 가리고, 예, 자고 일어나면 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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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 예, 좀 기사가 좀 다른 기사 같기도 하고, 어딘 찬물인데 강북이 오른다는 소리인지 억, 억. 이거는 이제 사실 전세 오른다는 소리죠. 예, 전세 일부 지역에서 전세가 급등하고 있죠. 근데 이제 또 일부는 또 내려갈 지역도 있죠. 예, 공급되는 거, 입주하는 것도 있어서. 그다음에 좀 몇 개 더 볼게요. 코로나. 이제 부동산, 여기 지금 사실 우리가 제일 궁금한 건 이 코로나 사태가 어떤 식으로 영향을 미칠지, 더군다나 이번에 이제 발표한 2020 정책과 연결해서 뭐 이런 걸 좀 봐야 되는 거고요. 금값, 예, 이래서 이제 우리가 금값, 왜 이제 이 얘기를 금값 올렸냐면, 사실은 요즘에 이 상태로 가면 먼저 중국발 기사도 하나 보면, 지금 이제 예를 들어서 중국발 기사를 보면 되게 안 좋은 기사가 되게 많죠. 뭐. 근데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이제 코로나 급속도로 퍼지고 있고, 많은 자영업자 분들이 지금 이제 장난이 아니죠. 이처럼 자영업 공화국. 그래서 사실은 말도 지금 자영업. 그래서 경기 위기 상황이 되게 체크를 해야 할 상황이 된 거죠, 지금은. 그래서 되게 심각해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이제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근데 그거를 일본 상황을 좀 빗대서 제가 한번 질문 한번 던져볼게요. 일본이 경제적으로 정말 이렇게 이런 상황이 됐을 때 도쿄 집값 폭락할까요? 아니면 좀 더 자세히 들어서 도쿄 모든 집이 폭락할까요? 내려갈 거예요, 가격이? 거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싶고, 사실은 오늘 제일 처음에 띄웠던 기사가 뭐였냐면요. 인구절벽 우리 오죠. 예, 부동산 요즘에 일본도 엄청 많이 올랐어요. 요즘 많이 올랐는데, 재밌는 게 오르거나 내리거나 무가치하거나, 이게 뭐란 소리야 이게? 저런 소리 나도 다 하지. 야, 저 사람 좋은 사람이야? 저 사람 어때? 사람 그러면 좋기도 하고 나쁘기도 하고 아무 생각 없기도 해. 이 말하고 뭐 다른데 저게? 예, 근데 되게 중요한 얘기였고, 기사가 정말 읽어볼, 또 이제 그거를 이해할 수 있으면 좋은 기사예요, 이게. 제가 보통 이제 그 오래전부터 저를 아는 분들은 제가 항상 그러죠. 절대 똑같지 않다고. 예, 같은 지역 내에서도, 예, 우량과 좋은 거 나쁜 거. 그 다음에 이제 항상 어떤 정책이나 경기가 와도 이게 흐름을 올라갈 수 있다. 그걸 지속적인 하고, 또 이제 타격이 와도 유지할 수 있는 게 있고 쉽게 꺾이는 게 있고, 예. 그런 걸 다 분석에 좀 찾아서 개별로 봐야 되는데, 대부분 이제 호황기 막 좋을 때는 너도 나도 출발, 아 그거 맞아요. 그때 생각하면 안 돼. 그때 뭐 이거 아니에요. 사실은 작년 진짜 심했죠. 작년에 사실은 뭐 생각하고 투자한다? 상담한다? 아, 솔직히 친한 분들한테 얘기했을 때는 그거 필요 없는 시기였죠. 분명히.
무슨 그때는 속도, 우리 속도, 우리가 그때 옛날 명량해전 영화에서 보면 그 일본 장군이 그러잖아요. 뭐 저기 이순신이랑 덤벼들 때 속도라고 하죠. 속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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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 이러는데 진짜 속도전이지 상당히 필요한 게 아니었죠. 예, 그게 호황이죠. 근데 약간 이제 시장이 조정기가 온다거나 뭐 하고 어떤 요인이 발생하면 경기 변동 요인이 발생. 그때부터는 달라지죠. 어떤 본연의 가치와 본연의 지역 특성, 테마에 따라서 이게 다르거든요. 그래서 근데 그게 슬슬 오기 시작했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좀 조심해야 되고, 또는 그렇게 했다 이미 했다 해도 빠져나갈 타이밍을 못 잡아도 장기적으로 보면 어떠냐. 그 샘플이 다 정확히 맞진 않지만 한 50% 정도는 일본이나 도쿄 이런 데를 참조할 만하다. 특히 이 기사는 정말 오늘 좋았어요. 지금 대한민국뿐만 아니고 전 세계 모든 나라가 겪고 있는 게 가장 머리 아픈 게 뭐죠? 변동성, 변화가 무쌍하죠. 솔직히 말로 코로나 예상 가능한가요? 불가능하잖아요. 코로나가 이렇게 생겨서 지금 파급이 어때요? 작살이잖아요, 지금. 완전히 작살이잖아요. 완전 작살. 중국 1분기 내 코로나 진정 안 되면 뭐다? 작살 난다. 자, 우리나라는 괜찮아요? 우리나라 저기 진정 안 되면 중소기업 말고 우리나라 자영업, 제가 아까 자영업자 말씀드렸죠. 기사에서 보는 여러 가지 그 시장 통해 사람 없는 거, 명동이나 대구, 수성로 이런 쪽. 특히나 이제 지방 도시들은 대구나 뭐 광주나 뭐 자영업 비율이 되게 높아요, 서울보다 더. 그분들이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그런 구조, 좀 심한 표현이지만 우리가 3월까지 우리도 간다 이러면 어떨 것 같으세요? 중소기업 줄파산, 그 다음에는 우리는 뭐 자영업자 줄파산이겠죠. 자, 그랬을 때 그분들이 어떤 행동을 취할지. 자산 매각하죠. 예, 자산 매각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보험 팔고 못 팔고 돈을 마련해야 되니까. 예, 특히 자영업자는 가장 문제가 중소기업 지원도 잘, 자영업자는 지원받기 되게 힘들어요. 예, 은행에 대출도 잘 안 해주죠. 예, 안 해줘요. 이런 거 보신 적 있어요? 넷카페 난민? 도쿄 먹고 자고 PC방에서 먹고 자고 한대요. 넷카페 난민 하루 4,000명. 적은가요? 도쿄 도시 비하면? 도쿄 첫 실태조사, 절반은 살 곳이 없어. 금융위기 겪은 30대 재취업 어려움 50대 다수. 이거 언제 기사죠? 예. 작년 2월 기사예요. 작년 2월 기사. 근데 제가 이제 좀 기록을 남겨놨었는데 되게 충격적이죠. 예, 충격적 기사예요. PC방 값도 안 싼데 여기 사실은 전혀 안 싸요. 이게 앞으로도 늘겠죠. 예, 늘어요. 예, 일본 늘고 있고 앞으로 더 심하게 늘겠죠. 이번 사실 저 때도 이게 왜 무서운 기사냐면 2018년 2월 일본 경제기사 찾아보세요. 아베가 뭐라고 떠들고 있는지. 네, 되게 좋게 욕 안 먹고 있는 상황. 요즘에서 점점 불안 요소를 말하고 있지만 18년 2월 달이면요, 아베노믹스 해갖고 아직까지 욕 많이 안 먹을 때예요.
근데 저 상황이에요. 누구나 다 집 다 직장 구한다며 직장 뭐지? 이 사람 못 구해서 난리라고 그런 때 상황이에요. 근데 저래요. 저럴 때 그러면 서울은 저렇게 안 올까요? 아까 그 이거 기사 이거 한국 사실 이거 무슨 영화인지 아시죠? 근데 이거 이제 저희 우리나라 이제 쪽방촌 비슷하게 잠만 자는 방 이거 기사 했고 이거하고 제가 아까 이제 말대로 일본 PC방 이거 얘기 비교 드린 거예요. 대한민국과 저쪽 같이 비교해 봤을 때 차이 별로가 없죠. 없어요. 이게 더 낫죠, 낫긴. 근데 이만큼 이거 있으면 서울도 지금 뭐 저 정도 집 없는 저 정도 숫자는 있을 거예요. 있으니까. 도쿄 요양원 10,000원. 근데 도쿄는 이제 도쿄도가 엄청 크죠. 우리나라 경기도 크기라고 보는 게 약간 더 크다고 봐야 되나? 경기도까지 더 내려갈까요? 천안까지 가야 되나? 더 이상? 그죠? 도쿄도는 단지 이제 서울시란 표현하면 이제 그 특별 23개 그 구 안쪽으로 있는 거 이런 거고요. 근데 이제 고령자는 지방으로 이사 가세요. 예. 왜냐면 이제 지방이 도시들이 인구 줄면서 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또 나이 든 고령화 사회에는 거기에 맞는 기금들이 있죠. 기금들, 이분들, 예, 기금들이 있어요. 거기에 맞춰서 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근데 이분들이 다 빠져나가니까 밖으로 막 빠져나가니까 도쿄 집값 막 폭락해야 되잖아요. 예, 폭락을 안 해요. 집의 위치, 테마, 예, 그걸 달라서 안 해요. 그래서 그 얘기를 얘기 드리는 거고요. 그거를 이제 이 기사 보여주고 아까 거기서 다 나와요. 사실은. 그래서 꼭 읽어드릴 거고요. 그래서 이제 뭐 생활 저연비, 기타 이런 것 때문에 커뮤니티, 그러니까 도시에서 오히려 더 외로워서 내려가는 경우, 기금도 그 물가나 이런 걸 못 버티니까 같은 기금 받아서 생활하니까 그래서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제 일본, 아까 말씀드렸어요. 오늘의 이슈는 뭐다? 만약에 이분 말대로 뭐 쇠퇴할 것, 뭐 편인 거, 이분 자주 그래 일본 안 좋다고, 예, 자주 그러는데요. 도쿄올림픽 이후에 쇠퇴할 것, 너무 듣고 전에 쇠퇴할 것, 예, 안 좋을 건데 일본이 망한다면 다시 한번 읽으면 도쿄는 어떨까? 늙어가는 도쿄, 고령화되면 무조건 도시가 망하나? 국가 수준, 재난 수준 쇼크 온다는데, 그래서 이분 이 기사도 보면 그래서 저는 이제 궁금하죠. 예. 간병인 문제 여러 가지 문제 하면서 그 동경 고령화 정부 이 표가 되게 무서웠어요. 36%. 와. 동경은 좀 낮는 편이네요. 27%. 왜 아까 보듯이 다 나갔죠. 예. 고령 도쿄에는 요양원도 나가라 그러니까. 예. 그래서 했는데 어쨌든 간에 무조건 한 3분의 1은 된다는 소리죠. 예. 그분들이 이제 고령화. 나머지가 먹여 살려야 되고 나머지 3분의 1은 애들인가? 그럼 나머지가 한 40%가 먹여 살려야 되겠네요. 모든 걸. 예. 그런 상황이야.
저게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사실은. 사실 이거 일본 기사 체크한 이유는 우리나라를 무조건 하긴 그렇지만 하여간에 비슷해서 한 거고요. 자, 이 기사. 자, 이 기사는 좀 읽어보셔야 돼요. 차분히 좀 봐야 될 게 있습니다. 저기는 답을 좀 주는 게 있어서. 일본 부동산 시장 오르거나 내리거나 무가치하거나. 이거는 좀 글씨 키울게요. 보셔야 되니까. 자, 하나씩 좀씩 볼까요? 주택 가격이 하락하는 지역이 나올 것입니다. 1번. 모든 게 하락하는 게 아니고 지역이 나올 것입니다. 도심 집중 현상은 더욱 강화되고 있다. 이 부분, 예, 도심 집중 현상 더 강화되고 있습니다. 이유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죠. 서울도 마찬가지고 지금 모든 직업의 새로운 신규 잡의 생성이 대도시 위주로 되고 있죠. 특히나 이제 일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지만 우리가 뭐 하나의 샘플 작업으로 관광업. 사실 이번에 코로나 일본 크죠. 되게 타격이. 우리도 크지만 사실 일본은 여태까지 버틴 것 중에 잡 중에 이 관광산업으로 해서 날아오는 직업의 수가 되게 많았죠. 근데 우리 건드렸죠, 한국을. 예. 그게 꼭 지방만 타격 보는 거 아니에요. 일본 중심으로 타격을 봐요, 사실은. 거기서 이제 직업수 채용이 많은데 그런 것들이 무너지죠. 왜? 갈수록 우리가 새로운 직업이란 건 새로운 기술을 알아야 되는 경우가 많죠. 근데 우리가 나이 든 분들, 고령화 사회에서 그게 되게 힘들죠. 고령화 사회가 가장 문제는 뭐냐면 신규 잡을 아무리 만들어도 거기에 적응하기 쉽다? 어렵다. 당연히 어렵다. 그렇죠. 그래서 한국도 사실 제가 우리나라 기사를 하면 더 암울해 보여서 사실 일본 기사를 아까 뽑은 것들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심한데 이럴수록 자, 잡이 없는 정규직이 아닌 거 아주 그 시간제 파트제로 일하는 사람일수록 사실 어떠죠? 예, 시간제 파트 일할수록 사람은 도시에 살아야 되죠. 왜? 우리가 말하는 그런 아르바이트들도 다 사람들이 살고 싶어하는 곳은 계속 가격이 오르고 인구 감소 시대에 노인 인구는 지방으로 가고 있고 그런 상황인데 고령화가 무려 도쿄의 3분의 1, 아까 보면 3분의 1, 도쿄시는 27%, 그 다음에 예상하는 거 지방은 36% 정도 예상하는데, 자, 이 정도 수치의 도시에서 표현이 사람이 살고 싶어하는 곳에서 오는데, 사람 살고 싶어하는 건 어딜까요? 다 똑같아요, 사람. 깨끗하고 편리하고 좋고 살기 편한, 예, 그걸 생각하시면 돼요. 고령화 사회일수록 더 심하게 내가 몸이 힘드니까, 아, 걷기도 힘든데, 자, 그런 상황을 생각해요. 그렇지 못한 지역, 도시 내에서 그렇지 못한 지역, 여기다 기준을 단순히 사실 어떻게 보면 이런 기준을 차별되는 기준을 만들어서 찾아야죠. 하락한다. 공동화 현상.
공동현상, 집 비죠. 예, 이런 얘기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표현한 게 제일 좋았던 게 상극화. 오를 건 오르고, 되게 무책임한 소리라 할까? 오를 건 오르고 쉬운 말로 떨어질 건 떨어지고 빌 건 빈다 이 얘기인데 그게 현실이죠. 왜냐면 우리가 양극화잖아요. 근데 도심 재생에서 주택 공급, 일본은 이제 도쿄가 도심 재생 상당히 끝나 있지만 주택 공급은 정말 획일적이에요. 우리가 지금 공급하는 것도 되게 획일적이에요. 근데 앞으로는 철저히 우리도 고령화, 아까 말씀하신 대로 고령화 되게 심해요. 1인 가구 비율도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겠죠. 2인, 만약에 2인 가구까지 치면 뭐 70% 이렇게. 자, 그런 문화 속에서 생산 인구 엄청 줄죠. 그러니까 세금 어마어마하죠. 예, 돈 없어요, 아래 세대들. 자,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의 주택 가격 당장은 떨어질 일이 없죠. 쉽게. 안 떨어지죠, 쉽게. 그런데 이제는 그렇게 밖으로 다 퍼지다 보면 항상 똑같아요. 모든 세상 일은 너도 나도 저기 동네에서 우리 뭐 하여간에 잘 모으신 투자에 그런 분까지 뛰어들어서 말 뛰어들 때 모든 사람이 기회가 되고, 투자는 모든 사람이 기회가 되는 투자는 존재하지가 않거든요. 말이 안 돼, 투자라는 게. 내가 돈을 번다는 소리는 대다수 돈을 못 벌어지 그 돈을 가져올 거 아니에요, 제가. <laughs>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진짜 구별할 시간이 온 거고 조심할 시간도 왔고. 왜냐하면 문대에서 투자를 안 할 수 있냐? 아니죠. 해야죠. 계속 변화는 심할 거지 변화가 가라앉지는 않거든요. 우리는. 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건 좀 읽어요. 일본 전체 인구는 줄고 있지만 도쿄 인구 뭐래요? 예, 세대수 늘고. 우리 똑같죠, 지금이. 서울 낮 생활 인구가 되게 많죠. 1200만 가까이 가죠. 예, 이제 저집 인구도 한 1000만 원 다시 넘어갔을 거예요. 예. 나머지 쫓겨난 분들은 예, 다른 분들 쫓겨났죠. 우리는 꼭 요양원은 변화 서울시 안에 별로 없죠. 우리는. 예, 우리는 사실은 어떤 이제 빈부격차에 의해서 밀려나고 있죠. 예, 그리고 일자리도 어디가 많죠? 예, 도심이죠. 예, 임금 수준도 당연히 높죠. 예, 그 대신 물가도 높아요. 예, 물가 높아요. 근데 일본 도시 물가가 좀 황당한 얘기인데요. 무조건 다 비쌀까요? 여러분이 다니는 관광지 비싸죠. 근데 사실은 뒷골목 생활 물가 서울보다 쌀 거래요, 상당히. 지금 이제 일본 가서 체크하는 말을 못 하니까, 여행 가면 안 되니까. 근데 제가 예전에 체크를 많이 하면 그렇지 않아요. 진짜로 생활 물가는 의외로 더 싼 게 많아요. 집은 비싸요. <laughs> 그리고 예. 하고 이제 분산하고 도쿄 1극 집중으로 해서, 그래서 일본 정부 뭐 하고 있죠? 도쿄 1극이래요. 이난 부작용을 우려해 인구를 분산을 하지만 좀처럼 뭐 하고 있다? 예, 안 되고 있죠. 예, 안 되고 있어요. 일본 정부가 이걸 하려고 했는데 안 돼. 자, 한국은? 한국, 우리나라 서울 앞으로 경기도 힘, 물론 전체적으로 일본은 안정화 될 겁니다. 근데 고민해볼 문제예요. 인구가 분명히 암울하고 경기가 안 좋아질 것이고 도쿄 올림픽 다음에 일본인들 자체에서도 말이 많아요. 그리고 요즘에 유튜브 잘 찾아보시면 일본 정치인들도 일본이 잘못됐다, 일본은 쇠퇴하고 인정을 해요. 근데 그들이 과연 집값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아마 거의 비슷하게 얘기 똑같이 할 거예요. 오르거나 내리거나 무가치하거나. 되게 무서운 얘기예요, 이거. 그래서 지금부터는 뭐 해야 된다? 뭐 꼭 그 말이 맞는 건 아니에요. 뭐 똘똘한 놈 한 채 그 말이 맞는 건 아닌데 정말로 지역적이고 뭐 이런 거 참해서 정말 치고 빠지기를 잘 해야 할 시기. 내 자산 규모에 대비해서 조심해야 할 시기. 무작정 돈의 유동성을 믿고 흘러가서 흘러가서 그 이유 하나밖에 없는 거는 그 이유가 사라지면 끝이니까. 정책 규제 한 방에 그냥 무너질 수 있는 지역은 이게 돈 많은 사람이 정책 규제, 우리가 보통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잖아요. 우리가 대출 규제 때렸을 때 강남은 대출 규제 효과가 별로 잘 안 났죠. 안 나죠. 솔직히 말하면. 막 10억 현금 들어가면 다 중재가 샀죠. 예. 근데 제가 지난번에 보였듯이 우리나라 현금 부자 하면 그 현금 10억 이상 금융자산이 30만 명이 넘어가요. 그 강남 다 해서 1년에 몇만 가구 나오는 거 일도 아니었죠. 예, 일도 아니었어요. 원래 수치 대비해서 당연한 거였어요, 사실은. 자, 근데 금융규제를 만약에 서민지에게 때려버리면, 특히 지금처럼 자영업 비리 놓고 지금처럼 경기 상황 안 좋은 상황에서 돈을 마련 때려버리면, 아, 그거 수요 내려가는 거 일도 아니죠. 예, 잘 생각하셔야 돼요. 예, 좀 달라요. 효과, 정책 효과가 다른 거예요. 예, 그래서 생각이 돼서 좀 잘 생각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오르거나 내리거나 무가치하거나. 거리에 그 많은 상가 공실은 어떻게 될까요? 많이 안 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부 방침이란 게요. 뭐 이거 저희 라이브 마음대로 하는 거니까 뭐 끊어서 할게요. 사실 이거 뭐 또 올리는 거 아니라서 편하게. 상가라는 개념이 이제 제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 상가는 물건을 파는 것이죠. 물건을. 지금 이 코로나 사태로 지금 어제 그제 보면 뭐 택배 쪽 주식 엄청나게 튀죠. 예, 엄청 튑니다. 엄청 튀고 있는데, 자, 상가란 개념이 여러분 앞으로가 지금 뭐 온라인 쇼핑몰 다 나왔는데 많이 바뀔 거예요. 요즘에 앞으로 양극화 시대 상가. 양극화 시대에 물건을 사는 수요자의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그렇게 말하면 좀 이상한가? 아니면 이렇게 설명드려볼게요. 양극화 시대에 못 사는 분, 즉 전 세계적으로 최저 극빈층은 많이 줄었는데 빈부격차는 심해지거든요. 근데 그 다수의 힘든 분들, 그분들을 위해서, 아니면 그분들의 선택이 가장 중요한 건 가격일까요? 아니면 다른 걸까요? 그러면 가격이란 건 유통구조가 짧아져야 되잖아요. 유통구조. 우리나라가 사실은 뭐 유통구조가 되게 다단계 복잡하게 돼 있죠. 그래서 그 유통구조에서 먹는 게 백화점, 뭐 천레일은 이제 백화점이죠. 근데 우리가 유통구조를 죽일 수 있는 거, 온라인이 뭐 더 심하게 이제 농사 직접 하는 건데, 그랬을 때 상가라는 건 유통구조의 어떤 중심부, 중간 연결고리거든요. 중간 연결고리인데, 그게 앞으로 양과 시대, 물론 다 없어지지 않아요. 먹는 밥집도 많아지고 많아지죠. 알아요. 그런데 어떨 것 같으냐고요. 네. 상가는 좀 조심할 게 많다고 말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앞으로. 사실은 앞으로 이 가상공간의 힘이 어떤 3D, VR 보고 보시죠. 그런 힘이 갈수록 구별되기 때문에 대단히 쉽지 않죠. 그래서 상가는 물론 이제 명동이나 일부 관광, 이 대도시라는 건 이제 관광산업이 또 발달하잖아요. 그런 면에서 또 필요한 것들이 있어요. 이렇게 밥집 할 만한 위치 이런 것들은 아는데, 단순하게 옛날처럼 무조건 상가는 좋아 이렇게 들어가서는 죽기 좋죠. 그것도 구별을 정말 잘 하셔야 돼요. 대한민국이 정말로 관광산업 잘 되면 서울이 정말 좋은 곳이 많은데 하여간에 그걸 잘 구별해서 하셔야 될 게 맞는 것 같고요. 우선은 장기적으로는 전체 평균 전망하면 안 좋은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구별을 좀 해주세요. 어떤 구별? 아, 지역 구별이요? <laughs> 네, 지역 구별. 아직은 저 단계 저희 아니에요. 1번 단계. 제가 이걸 오늘 왜 하겠어요, 사실은. 사실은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는 이쁘게 자료 정리해서 이쁘게 파워포인트 만들어야 되는데 게을러서 지금은 오랜만에 다시 시작해서 꾸준히 좀 해보자가 목표에서 이게 자료마다 부담 가지면 성격이 잘 안 돼서 이것저것 다 하잖아요. 그럼 제가 안 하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좀 편하게 하려고 기사만 늘려놓고 해요. 근데 여러분 죄송하죠. <laughs> 봐주는데 그렇게 하는 거고, 결론 말하면 1번처럼 아까 이제 질문 답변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무조건 폭락은 아직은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뭐 이제 폭등 이것도 외곽 지역은 지금은 이제 유동성 힘이나 이런 밀려가긴 하지만 말 그대로 그 힘은 규제와 유동성, 금리거든. 이걸 좀 빼버리면 다른 얘기가 되는 거고, 분명히 말하지만 실수의 강화나 정책의 힘이 효과가 약발이 드는 지역은 외곽 지역 서민 지역이에요. 더군다나 제일 심한 게 이제 우리 보통 주거 사다리라 그러죠. 그거에 지금 현 정부의 정책은 대단히 좋은 정책의 의도가 되게 좋아요. 그런데 주거 사다리, 우리가 집을 만들어서 올라갈 때 보면 마련할 때 작은 집, 가격이 작은 집, 뭐 규모가 작은 집, 외곽 지역, 뭐 여기서부터죠. 그런데 그게 폭등하게 두면 시민이 모든 건 박살이 나요. 즉 오히려 이상한 말이지만 돈이 많아서 금융정책 효과가 없는 그런 지역은 뭐 보유세, 세금으로 눌러서 세금 거두면 돼요. 그래서 이제 도쿄가 불황이라 말을 많았지만 버텨서 이렇게 왔고요. 자, 도심 집중 과거에 비해 얼마나 심화했는지 수치로 알 수 있다. 뭐 수치로 어마어마해요. 뭐 이거는 개인적으로 읽어보세요. 아니면 그러니까 되게 심해요.
그 일본의 통상 일본 원룸 크기도 나와요. 여기 뭐 20에서 25제곱미터, 10평 안 돼요. 예, 10평 안 되고 한 뭐 5, 6, 7평 뭐 그 정도 사이. 예. 근데 이제 이 방 크기를 절반 줄더라도 우리나라 고시원 크기 말하는 거죠. 예. 특히 2평 반, <laughs> 예. 다 어디로 가요? 그래서 임대주택 공급이 늘어나고 있다. 이런 상황이죠. 외곽 나가는 거는 어디만 나간다? 예, 신혼부부들만 나간대요. 이제 어떤 깨끗한 이런 것 때문에. 근데 그분들 돈이 있으면 안 나가겠죠. 예, 좋은 집 안 나갈 거예요. 좋은 데 있으면 안 나갈 거고. 그래서 저런 상황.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보면 대중교통 접근성 얘기 나오죠. 예, 접근성 얘기 나와요. 대중교통. 근데 이런 거 있잖아요. 여기 부분 이제 좀 봐야 될 거. 지역 내에서도 신축 주택도 들어서지 않는 지역. 신호로 하나의 표시를 증거로 보여주는 거예요. 신축 안 하는 지역. 수요가 없으니까 하는 거죠. 예, 오히려 그런데 집은 어떻게 된다? 빈집 처리 문제. 잘 생각하시라고요. 도심에는 우리가 사실은 어떤 식이든 반지하든 뭐든 임대놓으면 다 나가죠. 예, 잘 구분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외곽 지역 막 요즘에 뭐 치고 빠지기 잘할 사람은 모르겠는데 잘 모르는 분들이 막 뛰어가는 거 보잖아요. 뭐 저거 저러다가 그러다가 옛날에도 보면 상투 잡는 거였거든요. 집은요, 이거 나온대요. 이거 꼭 기사 보세요. 예, 오르거나 내리거나 무가치하거나 같은 지역 내에서도 같은 지역 내에 맞는 수요, 그게 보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하나는 대도심 도심층을 해야 하고, 여기 도쿄에 이제 1극이라고 나왔죠. 예, 1극 나왔는데 이거 여기 대해서 도쿄 인구 느는 거나 서울하고 좀 비교를 해보세요. 이 부분을. 그리고 해야 할 시기예요. 그리고 특히 이제 저는 외곽 나가서 투자하는 거 별로 안 좋아요. 하지 마시라고 싶을 정도고. 그리고 서민 지역 가격 올리는 거 아니에요. 또 명분도 말이 그래요. 제가 그랬잖아요. 주거 사다리에서 가장 안정적 끝까지 지켜야 할 지역은 서민 지역인데, 뭐 역으로 말하면 왜 거긴 돈 안 되냐 이러지만 그건 아닌 거죠. 예, 좀 조심하셔야 돼요. 정책이 강하게 나갈 거예요. 그래서 정부가 정말 무서워하는 건 강남 뛰는 게 아니에요. 서민 지역 뛰는 걸 무서워하지 강남 지역 뛰는 걸 무서워하겠습니까? 거기는 세금만 많이 많이 내실 수 있으면 오히려 세금 부족한데 좋죠. 근데 정말로 저기는 안 돼요. 저기는 안 되는 거고. 하여간 매주 화요일 날 해보려 합니다. 해보려 하니까 여러분도 좀 찾아주시고 감사해요. 오늘 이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